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미친 자신감 유튜버 미친 웃음 강사입니다. 오늘 야외에 잠시 걷기 운동을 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예. 야외 운동하면서 걷기 운동하면서도 웃어보겠습니다. 으하하하 으하. 자, 겨울에만 나는 김이 있습니다. 네, 겨울에만 나는 김이 뭘까요? 입김입니다. 입김. 아하하. 자, 김이 가장 많이 나는 곳은 어느 지역일까요? 완도, 완도 아닙니다. 자, 김이 가장 많이 나는 곳은 목욕탕입니다. 목욕탕. 자, 목욕탕 다음에 가마솥이 되겠습니다. 으하하, 으하하하. 안녕하십니까. 웃음치료사입니다. 웃음치료사. 으하하, 으하하. 웃으니까 기분이 좋구나. 으하하하, 으하하하. 나는 웃으며 살아가리라. 으하하하, 으하하. 안녕하십니까. 예. 웃으면 복이 옵니다. 으하하하. 아이, 누님 안녕하십니까. 웃으면서 걸으십시오. 예. 아하하하, 으하하, 으하. 자, 여러분, 웃음도 운동입니다. 예. 따라해 보겠습니다. 웃음은 운동이다. 자, 웃는 것도 운동입니다. 예. 하, 하하, 하하하, 아하하하하, 아하하하, 으하하하하. 웃음은 최고의 행복해지는 운동입니다. 으하하하, 으하하하, 으하하하. 웃음은 최고의 기분 좋은 운동입니다. 예. 으하하하, 으하하하, 으하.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으하하하, 으하하하. 자, 이왕이면 걸으면서도 웃으면서 하는 게 좋습니다. 웃으니까 기분이 좋구나. 으하하. 웃으니까 마음이 시원하구나. 으하하하. 내 미소는 나의 명함이다. 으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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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하하하. 안녕하십니까. 예. 으하하하, 으하하하, 하하, 헤헤, 히히, 호호, 후후, 하하하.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